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오늘 다섯 번째 영상. 아, 수호씨가 또 운동을 막 끝내고 임영웅님의 소식을 또 깜짝 놀랄 것을 직접 발췌를 해서 전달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지금 영향력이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전 방송국, 전 가요계를 그야말로 강타, 강타, 강타하고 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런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여기에서 끝이냐? 그럴 리가 없죠. 지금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가히 제대로 난리가 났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부터 눈에 팍팍 들어옵니다. 지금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유튜브 누적 조회수 이십억 오천만 뷰를 돌파했다 라는 이야기가 지금 올라왔죠. 제가 사실 얼마 전에도 스쳐 지나가듯이 한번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제가 이걸 다시 집중 조명을 하게 됐느냐? 그만큼 임영웅님의 지금 이 영향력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부분에서 어마무시하냐? 지금 보면 이십억 오천만 뷰를 돌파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이 이십억 오천만 뷰를 불과 육 일 만에 돌파했다라는 사실, 아마 제가 그 당시 때 설명을 드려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십억 오천만 뷰 돌파 소식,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요, 하나 소개해 드릴 게 있습니다. 이게 오월 달에 올라온 거거든요. 보면은 뭐 지금 임영웅님은 더 많은 구독자, 백오십만 명이 훌쩍 넘은 구독자와 이십억 뷰를 훌쩍 넘은 오천만 뷰 돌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게 불과 딱 한 달 전쯤 오월 구일 달, 오월 구일에는요, 임영웅님의 유튜브 구독자가 백사십구만 명으로 사 년 만에 칠십 배가 폭등했다. 누적 조회수는 이십억 뷰를 넘었다 라는 이야기가 이 프리한 닥터에 소개됐었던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이 당시 때 엄청난 임영웅님의 파워를 자랑합니다. 이 당시 때 안진용 기자님도 임영웅의 파워를 간접적으로 느끼고 있다. 내 구독자 사십만 명 중에 이십만 명은 임영웅의 팬이다. 지금도 임영웅 관련 영상이 가장 조회수가 높고 댓글도 많이 달린다 라는 이야기를 이 당시 때 했죠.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오월달 불과 한 달 전쯤에만 해도 임영웅님의 유튜브 구독자가 사 년 만에 칠십 배가 폭등했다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프리한 닥터라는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개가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니까 불과 며칠 전에 임영웅님의 유튜브 구독자뿐만이 아니라 조회수도 이십억 오천만 뷰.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지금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는지 충분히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만큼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파워가 지금 제대로 난리가 났다. 이 제대로 난리가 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파워, 여기에서 끝날 리 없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임영웅님의 쾌거 소식, 바로 모래알갱이로 쇼 음악 중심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한 이야기 제가 전달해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비하인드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요걸 제가 정정도 할 겸 비하인드를 좀 전달해 드려볼까 합니다. 이것도 제가 직접 발췌해낸 내용이다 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닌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보니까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요 사진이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이 소속사에서 이렇게 함께 올렸지 않습니까? 아티스트 임영웅이 두 번째 자작곡 모래알갱이로 쇼 음악 중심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요 사진, 요 사진에 또 다른 비밀이 있었습니다. 제가 요걸 보고 임영웅님이 또 다른 스케줄을 하는 게 아니냐, 요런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에 와서 보니까 요게 밝혀졌어요. 자, 어떻게 밝혀졌느냐? 잘 보세요. 임영웅님의 요 뒷배경이랑 요 모습들이 유심히 보면 사실 좀 익숙합니다. 그래서 어? 어디서 봤더라? 머리 스타일도 최근 머리 스타일이고 옷 착장도 분명히 최근에 본 것 같은데 이걸 도대체 어디에서 봤을까? 저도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직접 찾아내게 됐습니다. 어린 팬들이 올려놓은 사진 한 장을 보고 아, 그렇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는데, 자, 그게 과연 무슨 사진일까요? 바로 요 사진 되겠습니다. 최근 임영웅님이 모래알갱이 신곡 발표를 하면서 각종 음원 사이트에 이렇게 자신의 소개 영상, 음원이 발매된다라는 소개 영상 올렸던 거 기억나시죠? 이미 이쯤 되시면 많은 수호천사님들, 아, 맞구나, 그렇네, 맞아요, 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맞습니다. 요때의 요 모습이 바로 임영웅님이 요렇게 오늘 공개된 사진하고 같은 셔츠, 약간 이 뭐로, 무슨 컬러라고 그러죠? 라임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그린 색깔이 도는 컬러의 셔츠를 입고 있었고 헤어스타일링도 똑같다. 심지어는 단추 한 개를 탁 풀어놓은 요 디테일까지도 요때랑 똑같죠. 그래서 저 사진이 이미 임영웅님이 모래알갱이 음원 발매를 할 때 미리 찍어놨었던 사진이었구나라는 거를 수호씨가 직접 찾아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임영웅님이 이렇게 오늘 공개된 이 사진이 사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별도의 스케줄이 아니라 저렇게 이미 예전에 촬영이 되어 있었던 장면이다. 그 장면이 이렇게 공개가 다시금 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어찌됐건 임영웅님이 음악방송에서 일 등 한 거는 엄청난 쾌거 소식이잖아요. 자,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임영웅님의 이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보면은 참 깜짝 놀랄 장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말씀 드리기 이전에 그냥 인스타그램 자체만 봐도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요번 지금 생일 축하와 더불어서 임영웅님의 이 생일을 또 축하해주시는 영웅시대 분들의 많은 자체적인 파티까지 인스타그램에 엄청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나 일반인들이 볼 때도 깜짝 놀랄 만한 일이었는지를 제가 충분히 느낄 수 있었던 대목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자세히 보면 요 사진 하나 보이세요? 요 클릭해 보면은 요 글을 작성한 분이 서울국제도서전에 이렇게 방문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놀라운 게 사진을 넘기다 보니까 자, 요 장면이 나옵니다. 아, 요 장면이 뭐지? 맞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건대 입구 현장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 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임영웅님을 이미 축하해주시는 영웅시대 분들의 생일 파티는 사실 어제 끝났어야 되지 않습니까? 어제가 유월 십육일이라 끝났어야 되는데 놀랍게도 오늘 유월 십칠일까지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축하하기 위한 많은 영웅시대 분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가 사실 중장년층 세대분들이 많이 가는 곳이 아니라 이게 사실 건대 입구 쪽이라서 성수동이라고 하죠. 굉장히 좀 엠지 세대들의 좀 성지라고 해야 될까요? 엠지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 장소입니다. 근데 여기에 또 이 글을 작성한 분이 굉장히 젊은 분 같거든요. 이분이 방문을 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천이십삼 임영웅 생일, 인천에서 엄마가 놀러와서 함께 이 커먼 그라운드를 구경하러 갔다. 근데 임영웅 팔찌를 하나 사드렸다. 중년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지나가는 청년들이 오히려 흠칫흠칫 놀라곤 했다. 임영웅의 놀라울 정도의 인기를 다시 한번 체감하고 실감했다. 해가 저물고 하늘에 걸린 전구의 빛이 하나둘 들어오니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수다를 떠시던 어머니들이 환호를 하며 박수를 쳤다. 무언가를 지극히 사랑하면 세상에 당연한 것들이 대수롭게 보이는 모양이었다. 굉장히 감동적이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와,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오히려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 이분 뭐 모습을 제가 공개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인스타그램을 대략 보니 굉장히 젊은 이십 대 분 같거든요. 근데 어머님을 모시고 이렇게 인천에서 오신 어머님과 함께 성수동에 놀러 갔다가 임영웅님의 이 생일 파티, 생일 기념 이곳을 방문한 거죠. 따지고 보면 참 세대 대통합이, 대통합을 이뤄내는 우리 히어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드렸지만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사랑하는 정말 전국에 계신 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존재하는데 이분들을 또 부모님으로 모시고 있는 자녀분들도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분들이 다 어찌 보면 효도하기 위해서 임영웅님에 대한 많은 정보와 콘서트와 이런 현장을 모시고 간다라고 했는데 이분도 가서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아마 그런 현장에서 판매하는 영웅시대를 상징하는, 보니까 이 물고기 뮤직의 이 꼬리 부분도 보이는 것 같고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의 팔찌를 샀나 봅니다. 근데 아마 요걸 또 어머님을 사드렸던 것 같아요. 보니까 참 효자분이신 것 같고 이 현장에서 얼마나 많은 청년들이 야, 임영웅 가수가 저렇게 인기가 많구나 라는 걸 새삼 느끼는 순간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이와 더불어서 수호씨가 직접 발췌해낸 깜놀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최근 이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인생 네컷, 요즘 이게 유행이거든요. 많은 연예인들, 일반인들도 인생 네컷이라고 해서 다양한 포즈 네 동작을 취해가지고 사진을 찍는 이게 굉장히 유행인데, 그래서 임영웅님이 이렇게 이번에 사진을 찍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 임영웅님에 대한 어떤 팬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깜짝 놀랄 만한 사진을 제가 찾게 됐는데 그게 바로 이겁니다. 누군지 아세요? 이분이 바로 임영웅님이 성대모사도 많이 했고 하트브레이커를 엄청나게 잘 모창했었던 빅뱅의 지디, 지드래곤입니다. 근데 지드래곤도 인생 네컷 사진을 최근에 찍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팬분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 우리 영웅시대 팬분들 말고 저 아이돌 팬덤들 사이에서도 저 모습이 굉장히 지금 화제가 되는데, 제가 왜 팬심을 드러냈냐라고 했냐면 사실 이거는 그냥 저의 추측입니다. 물론 그냥 제 생각이에요. 그런데 인생 네컷을 찍은 것도 놀라운데 이 지드래곤이 찍으면서 입은 이 티셔츠 색깔이 어, 굉장히 우연하게 임영웅님을 상징하는 영웅시대 컬러, 하늘색 컬러였다라는 겁니다.
이게 좀 놀랍지 않습니까? 제가 이걸 보면서 야, 이거 설마 지드래곤이 임영웅님을? 이라고 생각했는데 뭐 여기까지는 제 추측입니다만 지드래곤이 임영웅님을 모를까요? 임영웅님의 지금 영향력과 파워를 모를 수가 있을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알거든요. 왜냐면 방탄소년단을 이기는 것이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이잖아요. 지금 어떤 아이돌 그룹이, 심지어 솔로 가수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 어떤 가수가 방탄소년단과 경쟁을 해서 지금 이런 엄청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저는 가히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 이 지드래곤도 당연히 임영웅님을 알 수밖에 없겠죠. 근데 요번 인생 네컷에 찍은 임영웅님처럼 저 사진이 모르겠습니다. 임영웅님이 찍기 이전에 찍었을 것 같은데 참 신기하게도 영웅시대 컬러의 옷을 딱 입고 있었다. 제가 저건 직접 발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저 사진을 제가 찾은 인스타그램의 글을 보면은 설마 지디도 영웅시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좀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리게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임영웅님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쾌거를 만들었잖아요. 쇼 음악 중심에서 임영웅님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 위를 달성했지 않습니까? 이 엄청난 기록을 임영웅님이 만들어냈잖아요. 영웅시대 분들이 만들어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아이돌 가수들이 임영웅님을 모를 수 있겠습니까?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의 파워는 그야말로 무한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무한대인 임영웅님의 깜짝 놀랄 쾌거 소식들 계속 연달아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요런 칼럼이 하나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버지의 꿈과 트롯 가수 진욱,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배지환 고려대 서어서문학과 교수님이 칼럼을 적으셨는데 이 내용을 그냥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케이팝의 시작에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중장년층이 큰 손으로 떠올랐다. 이러한 변화의 견인차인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오디션의 인기는 타 방송국의 트롯 오디션과는 비교 불가한 부동의 위치를 차지해왔다. 비티에스보다 임영웅 이라는 표현처럼 무명의 트롯 가수 임영웅을 백만 장 이상의 대스타로 만들었기에 올해 미스터트롯 경연은 논란 속에서도 또다시 인기를 얻어 새로운 트롯스타 군단을 배출해냈다. 이런 오디션 프로가 인기가 있는 이유는 팬들이 새로운 스타를 통하여 아름다운 노래로 위로를 받고 무명 가수들의 성장을 함께하며 성공이라는 대리 희망을 갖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뭐 결승전에서 부모님의 연이은 병환으로 가수의 꿈을 버리고 이십 대에 뭐 그거를 꿈을 버리고 아르바이트를 전전했던 한 청년이 아버지를 위해 노래를 불렀고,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자, 결국에는 이런 각자의 사연이 있는 무명 가수들이 이만큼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배경에는 여기 나와 있다시피 아티스트 임영웅이라는 가수의 영향력이 업계 내에 가히 절대적이었기 때문이다. 전 이렇게밖에 해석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이렇게 막강하지 않았다면 지금 많은 트롯계, 제가 최근에 그런 말씀 한번 전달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 트롯계의 몸값이 지금 임영웅님과 이 탑 식스 멤버들의 경우 어마무시하다. 사실 이런 기사 내용이 지금 막 이렇게 쏟아지고 있어요. 작년에 나왔던 이 이야기에서 이미 임영웅님의 광고료와 재산은 어느 정도일까? 주가가 치솟고 있다. 뭐 상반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만 삼백칠십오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 라는 이야기들. 그리고 특히 행사비라고만 검색을 해봐도 아티스트 임영웅님과 이 탑 식스, 이 트롯맨들의 행사비는 정말 말도 안 된다. 특히 그 중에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경우 굉장히 높다라고 했는데, 이게 예전에는 이런 말이 있었어요. 임영웅과 뭐 장윤정님 등등 사실 뭐 삼 위, 이 위, 일 위 행사의 이 삼관왕은 송가인 씨와 싸이와 장윤정님이었는데 이 자리를 현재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대체를 해버렸죠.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몸값 정말 말도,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임영웅님 행사 초대하려면 지금 억 단위도 부족할 정도다 라는 이야기, 기사를 통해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불과 이천이십이 년도 때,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지금으로부터 약 일 년 전쯤에만 해도 여전히 이 행사 비용은 송가인 씨, 싸이, 장윤정님 이런 형태였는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와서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말도 안 되는 행사비가 가히 폭발적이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이 미스터 트로트와 같은 멤버들, 또 많은 트롯 가수들에게도 그대로 영향력을 행사해서 이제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업계의 막강한 파워가 트롯 가수와 가요계 전체, 행사계 전체로 번져나가면서 말도 안 되는 몸값을 폭등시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칼럼에 나와 있다시피 무명 가수들이 트롯을 도전해서 나도 슈퍼스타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키울 수 있었던 가장 큰 배경에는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어떻단 얘기죠? 절대적이었다. 가히 절대적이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나 이번 임영웅님의 요번 생일 라이브 방송 때 제가 오 점 칠만 명 정도가 가장 많은 시청자 수였던 것 같아요 라고 했더니 또 똑똑한 우리 소천사님들이 아니다, 오 점 구만 명까지 운집됐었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지금 현재 유튜브를 운영하는 그 어떤 스타들을 막론하고 그렇게 육만 명에 육박하는 실시간 시청자 참여도를 이끌어낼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존재하겠습니까? 괜히 아티스트 임영웅님과 방탄소년단이 직접 경쟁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괜히 나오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이러한 대목을 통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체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엄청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영향력을 많은 영웅시대 분들 또 나아가서는 저와 같은 유튜버나 또는 업계의 관계자들조차 임영웅이란 가수의 실질적인 파워를 체감하고선 매번 혀를 내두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만큼 임영웅님의 파워가 정말 말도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는 업계 전체가 너무 절실히 여실히 느끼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파워가 나날이 어마무시하게 폭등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임영웅님의 생일 파티를 우리가 다 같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함께 해 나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와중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생일 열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해야 될까요? 오늘 토요일 낮 시간대에 건대입구역에 설치된 이 엄청난 임영웅님의 풍선 인형과 이 현장이라고 합니다. 야, 여기 보면 영웅시대의 굿즈티를 입은 분들도 간혹 보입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 요런 하늘색. 영웅시대 분들이 굿즈티를 입고도 왔지만 여기 위에 보면 일상복장의 일반 시민들의 모습도 어떻죠? 우리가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다는 걸 요 한 장면만으로도 충분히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만큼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생일 파티를 기념하기 위해서 꾸며져 있는 이 장소에 정말 많은 일반인들이 오가면서 야, 이게 뭐야? 아, 이게 가수 임영웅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팬들이 설치한 거래. 야, 어머님 팬들이 굉장하다. 이런 이야기 지금 쏟아지고 있고, 나아가서는 이거 누가 봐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사진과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이 온갖 곳을 가득 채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밑에 보면은 임영웅님 이 엄청나게 큰 사진이 도배되어 있는 이 현장에 일반인들, 어머님들만이 아니라 여기 영웅시대 분 같네요. 하늘색 분도 계시고 일반 여성분들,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 바글바글합니다. 제 생각인데 여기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옷가게, 카페 매출이 어땠을까요? 저는 아마 전주 대비 폭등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만큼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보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몰려오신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현장을 어떻습니까? 가득 메웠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파워를 전국에 계신 영웅시대 분들이 실시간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바로 영웅시대의 하늘빛 물결 파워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자, 이런 엄청난 파워를 자랑하고 있다 보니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어떻습니까? 방송가에도 그야말로 강타를 하고 있다. 안 그래도 임영웅님이 이번 예능 방송 프로그램만이 아니라 라이브 방송 때 이런 얘기를 했죠. 앞으로 예능 방송을 출연하게 되면, 예능 방송에 나오게 되면이라는 가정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서 제가 또 임영웅님이 예능 방송 프로그램에 등장할 가능성이 또 상당히 존재한다. 이거 아주 배제할 수 없다. 여러 번 강조를 좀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임영웅님이 정말 예능 방송에 출연을 하게 된다면 그 방송 프로그램 시청률 일, 일회성적인 출연이라 할지라도 폭등하겠죠? 그러니 방송가에서 임영웅님에 대한 뉴스, 뉴스만이 아니라 임영웅님에 대한 간접 언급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불후의 명곡에 임영웅님이 또 등장을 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봤더니 케이비에스 이 채널에 이찬원님도 등장하는 불후의 명곡 방송 프로그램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불후의 명곡에서 민우혁이라는 남성 배우분이 등장을 해서 연기를 막 보여줘요. 근데 이분이 보여준 연기에 이찬원님도 깜짝 놀래기도 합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여준 이 민우혁 배우가 누구냐? 바로 전지적 참견 시점에도 등장하고 각종 예능 방송에 엄청나게 출연하고 있는 닥터 차정숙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유명해졌는지 동네 주민도 자신을 알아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독특한 건 이 민우혁 씨가 등장해서 나는 이래서 이찬원을 좋아한다 라면서 이찬원님을 좋아한다라고 팬심 고백을 하거든요. 아니 수호씨 왜 자꾸 상관없는 얘기를 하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왜 이렇게 서두에 이야기들을 말씀드리냐면, 그랬던 이 민우혁 배우가 이 불후의 명곡에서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를 <laughs> 열창을 했습니다. 어쩜 특이하죠? 이찬원님에게 팬심을 고백했는데 정작 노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렀어요. 이 얘기는 이찬원님도 팬이고 노래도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도 좋아하고 결국 트롯맨들의 위상의 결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아가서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굉장히 열창한 민우혁 배우인데, 이 민우혁 배우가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 드라마의 시청률을 거의 뭐 새로 쓰고 있다시피 하죠. 그 드라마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니 이 파급력이 얼마나 세겠습니까? 물론 에이티즈라고 하는 아이돌 그룹과 또 이 불후의 명곡에서 맞상대를 했지만 아쉽게도 패배는 했습니다. 패배는 했지만 뭐 애시당초 전문 가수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찌 보면 패배하는 게 당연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중요한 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무진장 열창했다라는 점과, 재밌는 건 이찬원님에게 팬심을 고백했는데 또 노래는 임영웅님의 노래를 불렀다라는 걸 보면 사실 이 드라마 배우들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방송가죠. 연예가 전체에서도 임영웅이란 가수와 이찬원님 등 트롯맨들의 위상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드라마 배우들 대다수가 시니어 세대분들이 시청하는 이 드라마에 출연을 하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이분들이 시니어 세대분들의 취향과 또 시니어 세대분들의 이 트렌드를 잘 읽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중장년층 세대를 정말 꽉 잡고 있는 건 임영웅님과 바로 트롯맨들이라는 거죠. 그러니 이렇게 등장을 해서 열창을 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뭐 기왕이면 임영웅님의 신곡인 모래알갱이를 불러줬다면 더 좋았겠지만, 사실 굉장히 대중적으로 특히나 중장년층 세대분들에게 호불호 없이 널리 퍼져 있는 노래 중에 하나가 이제 나만 믿어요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노래를 열창을 하셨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